접는 선의 아이디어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요. 여기는 중점하고 여기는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이걸 음, 얘를 접잖아? 접어서 이렇게 하면 이 점이 말이야. 평면을 탈출하면서 피를 흘린다고 했잖아. 바닥에 피를 흘리니까 그걸 이렇게 간다고. 그 피는 빨간색. 너무 좋은 선택이었어. 그 피는 접는 선에 뭐라고?
수식.
수직이라고. 이게 기본 아이디어라고. 자, 표시해봐. O가 접는 선에 수직으로 피를 흘리면서 어디로 가? O prime으로 간다며. 연결해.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지. 아, 이렇게 여기가 수직. 이게 기본 아이디어. 또 F는 F prime으로 가니까 얘도 수직. 얘가 접는 선의 기본 아이디어야. 표시하고 나니 그들은 서로 평행하죠? 괜찮아? 평행하지. 얘에 평행하지. 그 다음에 얘들아, 내가 알 수 있는 거 좀 쓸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얼마니?
오,
어, 오. 혹시 문제 읽었지, 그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얼마니? 이 길이요. 전체 길이 얼마인데?
사,
십이. 그렇지. 어? 그럼 이 길이 얼마니?
삼,
그렇지. 이 길이가 삼. 표시해라. 자, 여기까지만 할게. 너무 막 힘들어하지 마라. 됐어? O prime이라는 점의 y좌표는 얼마니?
오, 으,
어. x좌표는 뭔지 모르니까 얘를 a, 십이 이렇게 놓는다면, 그러면 f라는 점은 뭐라고 쓸 수 있니?
음,
f'은.
A 플러스 삼,
그렇지. a 플러스 삼,
십이 마이너스 아, 팔.
그렇지. 끝났어, 이제. 방법이, 아니, 뭐야. 방법 일이 아니라. 알 수 있는 거 써. O'과 F'의 길이가 얼마? 오다. 첫 번째.
두 번째, O, O'과 누가 평행하다?
F,
F, F'이 평행하다. 기울기가 이렇게. 식 두 개, 문자 두 개. 끝이야. 할만하지? 잊어버리면 안 돼. 접는 선의 수직이다. 기본 아이디어야. 접는 선 문제가 나오면 평면을 탈출한 점을 P를 흘리면서 연결시키는 거야. 그리고 접는 선의 수직 표시. 이해됐니? 자, 지금부터 질문 받을